서울에 있는 한 국제고등학교, 다양한 외국인 학생들과 한국인 학생들이 뒤섞여 수업을 받는 이곳에 새로운 외국인 전학생들이 보입니다. 불만족스러운 표정을 짓고 있는 외국인 학생들은 이내 한국인 선생님의 안내를 따라 고등학교 내부로 들어가게 되는데요. 그런데 바로 그 순간 한 외국인 학생은 이게 진짜냐며 한국인 선생님에게 반복된 질문을 건네고 옆에 있던 외국인 학생들도 메고 있던 가방까지 던져버리고는 이런 건 처음 본다면서 날뛰기 시작합니다. 과연 전학생 외국인 학생들은 한국의 고등학교에서 무슨 일을 겪은 것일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독일의 국제학교 학생으로 재학하고 있는 마리암이라고 합니다. 독일에서는 몇 없는 베를린에 있는 저희 국제고등학교는 독일 내부에서 유일하게 한국의 고등학교와 학업 연계가 되어 있는 굉장히 유명한 학교인데요. 그런데 얼마 전 저희 반 전체가 한국 고등학교로의 단체 교환학생 전학으로 지정되었고 저를 포함한 몇몇 학생들은 강제로 한국의 고등학교로 전학을 가게 되었습니다. 사실 저희 학교는 일본과도 학업 연계가 되어 있는데 한국보다는 일본으로의 교환 전학이 더 인기가 많아서 대부분의 학생들은 일본의 고등학교로 교환 전학을 가기를 원하는데요. 그래서 그런지 이번 한국 고등학교 교환 전학은 저를 포함한 3명의 학생들만 가게 되었고 저도 한국 고등학교로의 교환 전학이 그렇게는 썩 끌리지 않았습니다. 약 1년 정도 한국에서 생활하며 고등학교 생활을 해야 되는 것이기에 이왕이면 조금 더 살기 좋고 깨끗한 나라로 가고 싶었지만 한국을 잘 모르고 있던 저와 같은 반 친구들은 왜 일본이 아닌 한국을 가야 되냐며 불만이 많았죠. 하지만 교환전학 담당 독일인 선생님께서는 자신이 일본과 한국을 둘 다 경험해봤는데 무조건 한국으로 가는 것이 더 좋은 경험이 될 것이라면서 저와 학생들을 교환전학 발표 2주일 만에 부모님의 동의를 받아 강제로 한국으로 보내고 말았습니다. 한국으로 가는 날 독일 공항에 도착한 저와 친구들은 후진국 한국으로 가서 공부를 못해지거나 멍청해지면 어떻게 하냐며 불만을 표출했으나 결국 정해놓은 비행기 시간에 맞춰 한국행 비행기에 탑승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약 15시간 뒤 도착한 한국은 저희의 예상과 달라서 처음부터 상당히 당황하게 되었는데요. 한국의 공항은 독일과 달리 대부분의 시설들이 휴대폰 하나로 작동할 수 있는 디지털 공항으로 운영되고 있었고 심지어 입국 절차에서마저도 저희 독일 부모님 보호자들의 입국 심사를 전자서명으로 전부 받아놓은 상태라면서 저와 친구들이 알지도 못하는 사이 모든 입국 심사가 끝난 상태였습니다. 독일에서는 한국으로 떠나는 출국에만 해도 거의 7시간이 걸리고 엄청나게 많은 고등학교 문서자료들을 입증해야만 했는데 한국에서는 종이를 들고 다니는 것 자체가 멍청하게 느껴질 정도로 이러한 모든 것이 디지털 서명으로 제어되고 있었죠. 처음 겪어보는 시스템에 저와 친구들은 당황할 수밖에 없었고 특히나 인생에서 처음 겪은 해외의 나라가 바로 한국이었기에 더욱더 충격을 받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런데 입국 심사를 마친 한 친구는 공항에 화장실을 다녀오더니 저희에게 지금 당장 같이 화장실로 가봐야 될 것 같다면서 호들갑을 떨었고 실제로 공항에 화장실에 들어간 저와 친구들은 이게 진짜 후진국이 맞냐는 생각이 들었는데요. 한국의 공항 화장실 내부에는 놀랍게도 어린아이들을 배려해 따로 용변 처리를 할 수 있는 특수 화장실이 화장실 내부에 설치되어 있는 것은 물론 너무나 신기하게도 손을 씻는 세면대가 자동 센서로 제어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제일 처음 화장실을 사용했던 친구는 자신이 손을 씻으려 했지만 한참 동안 물을 어떻게 틀어야 되는지 몰라 옆에 있던 한국인을 지켜봤는데 그저 손을 세면대 중앙에 가져다 대니 물이 나왔다는 충격적인 설명을 이어나갔는데요. 저와 친구들은 거짓말을 하지 말라며 말도 안 된다고 했지만 실제로 세면대 중앙에 손을 가져다 대자 자동으로 물이 나왔고 심지어 손의 위치를 움직이면 따뜻한 물이 나오기도 했습니다. 마치 SF 영화에 나오는 것 같은 말도 안 되는 시스템이 평범한 공항의 화장실에 설치되어 있는 모습에 저와 친구들은 계속해서 손을 씻으며 도대체 이게 어떻게 가능하지라며 놀라워했는데요. 그런데 한국 공항의 기술적인 충격은 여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화장실 내부의 용변을 보는 공간에는 살면서 한 번도 보지 못했던 이상한 모양의 변기가 설치되어 있었는데요. 그런데 독일에 있을 때 한국인의 옆집에 살았다던 한 친구는 이것이 한국에서는 비데라고 불리는 무선형 변기 시스템이라면서 친절하게 사용법을 보여주었고 독일에서는 정말 한 번도 보지 못한 기가 막힌 변기 시스템에 저와 친구들은 좌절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독일의 국제학교에 다니며 독일이 기술에 있어서는 최고 선진국이라고 믿어오던 저와 친구들은 변기가 자동으로 씻을 수 있는 시스템을 가진 것도 모자라 자리에서 일어나면 물까지 자동으로 내리는 모습에 기가 막힐 수밖에 없었고 이러한 비데라는 말도 안 되는 시스템의 사용법을 동영상으로 찍어 독일에 있던 친구들에게 보내주기까지 했어요. 그런데 비데의 사진을 찍으며 놀라워하고 있을 때 한 한국인 여성분이 다가오시더니 마치 화장실을 사용하시려는 다급한 표정을 보이셨고 저와 친구들은 바로 물러설 수밖에 없었습니다. 놀랍게도 한국인들에게는 이러한 화장실 시스템 자체가 너무나 익숙한 듯 보였고 실제로 화장실에 있던 한국인분들은 모두 평범한 표정을 보인 반면 저와 같은 몇몇 외국인 여성분들은 손을 씻는 세면대에서 당황하는 모습을 볼 수 있었죠. 한국이 별것 없는 나라일 거라고 생각했던 저와 친구들은 바로 그때부터 독일의 학교에는 도착했다는 연락조차 하지 않고 저희 마음대로 한국을 즐겨보자는 즉흥적인 계획을 세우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한국인 가이드가 필요했던 저희는 어쩔 수 없이 교환전학 학교로 지정되어 있던 한국인 담당자 선생님분에게 먼저 연락을 드렸고 저희의 계획을 설명해드리고 도와드릴 수 있는지 여쭤보았는데요. 저희의 말을 들은 한국인 선생님께서는 어차피 정식 교환 입학은 바로 다음 주니 그때까지는 저희와 함께 다니며 한국을 소개해주겠다고 했고 일단은 급하게 처리해야 할 문서가 있으니 한국의 고등학교부터 둘러보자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다행스럽게도 한국인 선생님께서는 한국말을 전혀 하지 못하던 저희를 배려해서 직접 공항으로 데리러 오겠다고 하셨는데요. 한국인 선생님께서 도착하시는 시간 동안 저와 친구들은 한국의 공항을 계속해서 둘러보았고 더러운 독일의 공항과 너무나 비교되는 한국 공항의 모습에 한국이 후진국이라는 소문은 대체 어디서 났던 것이냐며 저희끼리 화가 나기도 했습니다. 약 20분 뒤 도착한 한국인 선생님께서는 엄청나게 좋은 외제차를 타고 오셨는데 저와 친구들은 그러한 모습에도 큰 충격을 받았는데요. 고급차가 많다고 알려진 독일에서도 오히려 대부분의 독일인들이 가난한 경제 상황 때문에 차가 없는 경우가 많은데 한국에서는 너무나 평범한 듯 선생님까지도 이러한 좋은 차를 타고 오셨기 때문입니다. 이미 그때부터 저와 친구들은 일본이 아닌 독일을 선택했다는 사실에 옳은 선택이었다며 방방 뛸 수밖에 없었고 앞으로 한국에서 1년 동안 지내는 날들이 얼마나 재밌을까라는 생각마저 들더군요. 채윤이라는 이름을 가진 한국인 선생님께서는 차를 타고 가면서 한국의 길거리에 보이는 것들을 하나하나 설명해 주셨고 창문 밖으로 보이는 엄청난 인프라를 가진 한국의 도시 모습과 빌딩들은 저와 친구들의 가슴을 두근거리게 만들었습니다. 고작 고등학생밖에 되지 않은 저희에게는 독일보다 한국이 더욱 배울 것이 많고 넓은 나라처럼 느껴졌고 독일과 매우 다른 한국의 경쾌하고 안전한 도시의 모습은 한국을 경험한 사람들만 알 수 있는 귀중한 정보나 다름없었죠. 그렇게 약 30분 뒤 채윤 선생님과 저희는 한국의 국제고등학교에 도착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학교 주차장에 차를 주차하고 내리신 선생님께서는 뜬금없이 저희에게 이제부터 제일 중요한 공간을 소개해주겠다면서 기대하라는 말씀을 하셨는데요. 저와 친구들은 당연히 1년 동안 수업을 듣게 될 교실이겠거니 생각했지만 선생님의 뒤를 따라 한 건물에 들어간 순간 저와 친구들은 서로의 얼굴을 쳐다보며 당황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충격적이게도 그곳에는 전혀 생각지도 못한 호텔이 운영되고 있었기 때문인데요. 호텔과 똑같은 로비의 모습부터 관리를 해주시는 직원분들도 계셨고 로비처럼 보이는 공간에는 수십 명의 한국인 학생들이 담소를 나누며 공부를 하고 있었습니다. 말 그대로 호텔에서 공부를 하는 것과 똑같은 모습이었고 저와 친구들은 도대체 알 수 없는 시설물에 대체 이게 뭐냐며 채윤 선생님에게 질문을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런데 그 뒤 선생님의 입에서 나온 말들은 정말 믿을 수가 없었는데요. 채윤 선생님께서는 이곳은 한국의 국제고등학교에서 운영하고 있는 학교 기숙사라는 충격적인 말과 함께 이제부터 저와 친구들이 1년 동안 이곳에서 지내게 될 거라고 하셨습니다. 상식적으로 대학교나 게스트하우스에 이러한 기숙사가 있다는 것은 들어보았지만 고등학교에서 호텔 로비를 가진 기숙사 시스템이라니, 독일에서는 나라 자체가 돈이 없어서 학교에 물을 마시는 정수기조차 없는 것이 현실인데 한국은 멀리서 오는 저와 같은 학생들을 위한 호텔형 기숙사가 엄청나게 고급화되어 있는 시설들로 운영되고 있었죠. 실제로 기숙사 로비를 자세히 살펴보니 한국인 학생들은 저마다 자유롭게 간식거리들을 먹으면서 공부를 하고 있었고 저희를 발견하자마자 반갑게 영어로 인사를 건네주었습니다. 채윤 선생님께서는 저희와 같은 외국인 학생들뿐만 아니라 지방 소도시들에서 오는 한국인 학생들도 매우 많아서 그 학생들을 위한 기숙사 시스템이라면서 기숙사 내부의 모든 커뮤니티 시설과 샤워 시설, 심지어는 공부를 할 수 있는 독서실과 침실까지 있기에 이곳에서 1년 동안 지내기에는 전혀 무리가 없을 거라고 하셨는데요. 오히려 학교 근처에 사는 한국인 학생들이 더욱더 이러한 기숙사 시스템을 원하고 있다면서 고등학교의 기숙사 시스템을 가진 나라는 그렇게 많지 않을 거라는 자부심의 설명까지 이어나가셨습니다. 채윤 선생님의 뒤를 따라 구경한 한국 고등학교의 기숙사는 그야말로 충격적이었는데요. 그 중에서도 제일 놀라웠던 사실은 학교 기숙사 내부에 24시간 무료 프린트를 할 수 있는 프린트 카페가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살면서 프린트 카페라는 것을 들어본 적이 없었던 저와 친구들은 시간 제약 없이 컴퓨터를 이용해 마음대로 프린트물을 뽑을 수 있는 시설물과 바로 옆에 있는 에스프레소 커피 머신에 큰 충격을 받았죠. 한국이 얼마나 부자의 나라이면 프린트에 대한 비용도 받지 않는 것이지라는 말을 하면서 저와 친구들은 눈앞에 보이는 물건들을 신기하게 구경하기 바빴고 앞으로 이러한 기숙사 시설을 이용할 수 있다는 사실에 설레기만 했습니다. 그런데 채윤 선생님께서는 놀랍게도 한국에서는 길거리 곳곳에 이러한 프린트 카페가 24시간으로 운영되고 있다면서 그렇게 놀라워할 일은 아니라고 하셨는데요. 실제로 독일에서는 단 몇 장의 프린트물을 복사하더라도 무조건 중심 도시로 가야 되거나 이마저도 저녁 6시가 넘으면 치안상의 이유로 프린트를 뽑는 것이 불가능한데 한국은 이러한 제약 자체가 없었습니다. 당연히 프린트물을 뽑는 것에 제약이 없으니 자유롭게 공부를 하는 시간에도 제약이 없었고 저와 친구들은 왜 한국이 교육열이 넘치고 똑똑한 사람들이 많은 것인지 그제서야 이해가 되기 시작했어요. 한국인들이 똑똑한 것도 있겠지만 가만히 생각해보니 한국은 공부하기에 최적의 환경을 가진 최첨단 나라였습니다. 언제 어디서나 안전한 도시인 것도 모자라 학생들은 공부를 위한 편의시설을 매우 저렴한 비용으로 사용할 수 있었고 심지어 멀리서 오는 학생들을 위한 이러한 고등학교 기숙사 시스템까지 있다니 독일 국제학교에서 건너온 저와 친구들에게는 신세계나 다름이 없었죠. 특히나 더욱 놀라운 것은 프린트물을 모두 복사하는 시간에 10초가 걸리지 않았다는 사실입니다. 채윤 선생님이 직접 어떻게 기숙사의 프린트 카페를 이용해야 되는지 보여주셨는데 그 시간은 고작 5초 정도밖에 되지 않았고 저와 친구들은 당황할 수밖에 없었죠. 진짜 그 짧은 시간에 모든 복사가 완료된 것이냐고 물어보았는데 채윤 선생님께서는 조용히 프린트물을 들어서 보여주실 뿐 별다른 설명이 없으셨습니다. 그 뒤 완전히 한국 기술의 매력에 빠진 저와 친구들은 선생님의 안내로 볼 수 있었던 한국 고등학교의 기숙사 시스템에 눈이 뒤집히고 말았는데요. 놀랍게도 그저 고등학교 기숙사에 불과했지만 그 내부에 존재하는 시설들은 독일의 5성급 호텔과 다름이 없었습니다. 아늑한 침대와 엄청나게 크고 넓은 샤워실, 심지어 따뜻한 물까지 틀면 바로 나오는 시스템은 독일이 이렇게 후진국이었나 느껴질 정도로 한국이 엄청난 기술력을 가진 것처럼 느껴졌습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기숙사 내부에는 학생들을 위한 독서실까지 있었는데 그곳에는 무료로 컴퓨터를 사용할 수 있는 시설까지 자리 잡고 있었는데요. 채윤 선생님께서는 요즘 인터넷 강의를 활용하는 학생들이 늘고 있어서 새로 지어진 시설이라는 말과 함께 저희에게 컴퓨터 사용법을 알려주셨고 저와 친구들은 바로 그때 인생에 있어서 처음 컴퓨터를 사용해보게 되었습니다. 독일에서는 이러한 데스크톱 형식의 컴퓨터는 너무 비싸서 대부분이 동네에 있는 공용 노트북을 돌려 쓰는 것이 전부인데 한국은 컴퓨터 보급률이 의미가 없을 정도로 이미 한국인들의 생활과 너무나 밀접해져 있었죠. 특히나 기숙사 내부에 있던 식당은 한식과 양식은 물론 저희가 원하는 음식들을 직접 만들어주시는 조리 서비스까지 있었는데 저는 이곳에서 계속 수업을 들을 수 있는 한국인 학생들이 그저 부러울 따름이었습니다. 독일에서는 학교 수업이 끝나고 나면 학생들을 노리는 도둑들이 너무나 많아서 경계를 하며 집에 가야만 했는데 한국에서는 그런 걱정을 할 필요조차 없었거든요. 그런데 더욱 충격받은 것은 바로 고등학교에 있던 교실이었습니다. 한국의 교실에는 놀랍게도 디지털 스크린으로 이루어진 칠판이 교실 중앙에 자리 잡고 있었고 채윤 선생님은 요즘 환경을 생각하는 이러한 디지털 학업 시스템이 대부분의 고등학교에 적용되어 있는 상태라며 디지털 스크린이 가시성도 좋고 쾌적해서 학생들도 좋아한다고 하셨는데요. 저와 친구들이 평생을 공부해오던 독일의 고등학교에서는 아직도 분필가루가 날리는 다소 쾌적하지 못한 환경에서 수업을 듣는데 한국의 이러한 디지털 시스템은 분필 가루가 날릴 일은 없는 것은 물론 쓰고 지우는 것에도 너무나 편해서 수업의 속도도 2배 이상 빨라 보였습니다. 독일이 기술의 나라라고는 하지만 한 번도 보지 못한 이러한 교실 학업 시스템에 저와 친구들은 계속해서 사진을 찍어 독일에 있는 친구들에게 보여주었고, 일본으로 교환 전학을 갔었던 친구들은 아직 일본의 교실은 분필을 쓰고 있는데 한국은 도대체 뭐냐면서 굉장히 놀라워했어요. 짧은 고등학교 탐방을 끝낸 저와 친구들은 채윤 선생님을 따라 학교 생활에 대한 규칙들의 설명을 들었고, 약 일주일 뒤 곧바로 한국의 고등학교에서 기숙사 생활에 적응하며 학업을 이어나갔습니다. 놀랍게도 한국인 학생들 대부분은 이미 독일어와 영어, 심지어는 프랑스어까지 수업을 받고 있었고, 그래서 그런지 저희와 소통이 굉장히 원활했는데요. 언어의 수준이 곧 그 나라의 경제력을 말해주는 것인데, 이러한 의미에서 보자면 한국인 학생들은 말 그대로 부자의 나라에서 교육을 받고 있는 모습과 다름이 없었습니다. 이제 한국의 고등학교에서 수업을 받게 된 지 약 3개월 정도의 시간이 지나고 있지만 아마 성인이 되고 난 후에도 저와 친구들은 선진국 한국에서의 일자리를 찾을 것 같은데요. 한국처럼 공부하기 좋고 살기 좋은 나라는 그 어디에도 없을 테니까 말이죠.